좋지. 예, 그렇죠.
공방하는 사람들. 기가 막힌 거야, 이거는. 자기 집에 이 창고까지 있어.
그렇지. 그렇지.
내가 이런 거 내가 다 하는 거야.
어떤 거요?
요것도 내가 매달아서 이렇게 해놨잖아, 지금. 다른 집은 없는데 저 집은 더 이만큼 더 늘어났잖아, 지금.
아, 그냥, 어, 그치, 그치.
택시하는 형님네요.
아, 그래요?
내가 이렇게 해준 거야, 저 위에까지.
택시 여기 하나밖에 없지 않아요? 카렌스?
두 개.
두 개요? <laughs> 내가 보긴 봤는데, 지나가다니는 거.
택시 저기 있을걸, 지금? 저기 서 있네. 이거는 팔렸어. 이 위에는.
어,
이 집도 죽여. 소라우바 저 안에.
이거는 2억이 넘을 것 같고.
이거는 1억 안 2억 정도면, 근데 리모델링을 해야 돼.
그러니까.
근데 사가지고, 그러니까 그 리모델링 할 돈을 어느 정도 되면 괜찮은데 벅차면 힘들다 이거야.
예, 예. 돈을 끌어야 돼요.
어?
막 돈을 여기저기서 끌어야 돼.
그리고 여기서
여기, 그러니까 이 집하고 얼마나 간격이 생기죠?
요거 담 여기 바로 여기야.
어, 여기.
그리고 차는 여기 끝난다니까 차는 그냥 여기다 대놓는 거야.
그러니까 여기 차가,
저 앞에서 어쩔 수 없어. 그 차 들어오는 길은 없는 거야.
그러니까.
예. 아니면 저 차 빼주세요, 빼주세요 하는 거지 이제 서로 약속해.
아우, 그게 안 좋네.
예. 아니면 저쪽 바깥에 여기는 뭐가 좋으냐면 이제
예, 예.
이 뒤로 가야 돼. 나 이제 차 따라서 한번 와.
여기 누가 살긴 하나?
어? 살아 지금. 안에서 살아.
그냥 뭐 만지다가 만 그런 기분인데.
많이 그냥 뚝딱뚝딱 해놓고 이제 위에 지붕도 이제 새고 그러니까 오래돼서 그러니까 이제 누가 리모델링 할 사람 해야 되고 뭐 그러는 거지.
음, 사람 사서 해야지 혼자서는 못할 것 같은데, 이거 기술해야지.
어. 여기까지 그런가 보다. 이 형 땅이. 이 컨테이너까지 이쪽 걸 거야 아마.
음,
이거는 200평인가 그럴 거야. 땅이 커.
아, 예, 그런 것 같아요.
근데 가격은 비슷해.
아, 근데 찾길이 안 나와가지고.
어. 그치. 근데 여기는 이제 들어가는 통로가 이렇게 안 들어가고 이렇게도 들어갔어.
예.
옛날에 이렇게도 들어갔고 뭐 만들면 되고 계단.
그렇죠, 그렇죠.
저 앞에로 들어갈 수가 있어.
아, 저도 길이 있어요?
그래. 이거야.
저거까지 2억에 내놨대.
그래. 어.
근데 요 컨테이너까지 여기가 저기예요. 경계선이에요.
형순에 여기까지 이렇게.
컨테이너까지 여기까지. 지금 여기 파이프 세워놨잖아. 지네 집도 아니면서.
음,
<clears throat> 여기는 이렇게 길이야.
원래 이제 이게 이렇게 도로야,
다시
응.
도로. 도로, 소방도로 여기까지 난 거야, 이렇게.
이렇게
근데
음,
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길이에요.
어,
소방도로.
음,
여기까지.
응.
이게 다 길이고, 우리 집 앞에도 그렇고.
근데 그거는 이제 도로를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놔두고 나중에는 여기 많이 살게 되면 이 도로를 내겠지.
그냥 쓰는 거지.
그렇겠죠?
여기를.
왜냐면 여기를 하려면 이거 다리려면 길을 만들어야 돼.
근데 그것도 저 뒤에도 그거 따가지고 문 만들면 되니까.
아.
저쪽으로 가면 되니까.
저 뒤쪽으로.
이 다리는 못 건너가고, 저 앞으로 가지. 다리.